중국 스마트폰 기업이 유럽 시장 진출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가운데 유럽 소비자들 역시 중국 휴대폰 브랜드에 점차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화웨이가 얼마 전 영국 런던에서 신제품 발표회를 가졌습니다. 새로운 혁신적인 기술을 선보여 유럽 소비자들이 가지고 있는 중국 브랜드에 대한 기존의 이미지를 바꿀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십오 일 중국 화웨이 그룹이 영국 런던에서 신제품 발표회를 갖고 두 종류의 스마트폰을 공개했습니다. 화웨이는 해외에서 신제품 발표회를 가짐으로써 국제화로 나아갈 결심을 보였습니다. 신형 스마트폰은 화웨이가 자주적으로 연구 개발한 씨피유를 사용했습니다. 한편 여러 가지 혁신 기술을 이용함으로써 저가품 시장에서 고가품 시장으로의 진출을 꾀하며 나아가 애플과 삼성 휴대폰에 도전장을 내밀 전략입니다. 국내 휴대폰 시장이 포화 상태를 이루면서 중국 휴대폰 생산업체들은 국제시장에 눈길을 돌리기 시작했으며 다년간의 노력을 거쳐 중국산 스마트폰은 유럽 소비자들에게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You know, you have to keep your options open, and really Chinese uh, smartphones offer, offer a much better uh, value for money, and also sometimes the features that are baked into uh, what you see on Chinese smartphones are a lot better than uh, what you see possibly on a Samsung device. There's also the cost. You're paying quite a, quite a big premium on, uh, on Apple devices, on Samsung devices, whereas with um, other Chinese brands you, you don't get.
현재 유럽 휴대폰 시장의 경쟁은 상당히 치열합니다. 하지만 유럽 시장에서 차지하는 중국 브랜드도 적지 않습니다. 이는 고가 시장으로 확장하는 면에서 중국 스마트폰 기업들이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전문가는 말합니다. 최고의 옵션을 원하지만 높은 가격이 부담스러운 소비자들에게 중국 브랜드는 가장 좋은 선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반면 유럽 휴대폰 시장은 대체성이 강하기 때문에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것이 중국 기업들이 직면한 가장 큰 도전이라고 전문가는 덧붙였습니다.